밀양을 1박 2일로 계획하시는 분께 가성비 높고 알찬 여행 일정을 소개해 볼까 해요. 저처럼 멀리서 밀양을 오시는 분들이 많을 테니까 그 분들을 기준으로 짜봤어요. 동선에 따른 식사 장소도 넣었으니 똑같이 따라해 보셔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밀양 여행의 시작은 밀양 연꽃단지입니다. 밀양 아리나 주차장으로 내비를 찍고 오시면 되는데요. 10시 반까지 여유있게 오시면 좋겠습니다. 연꽃이 만개하는 계절이라면 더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계절이라도 연잎 무성한 정원 사이의 데크를 걸으면서 사진 찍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점심은 바로 근처에 있는 연극촌 앞 밀양식당에서 드시면 되는데요. 차는 이동할 필요가 없어 좋습니다. 콩국수를 추천하지만 국수나 다른 메뉴를 시켜도 좋겠습니다. 점심을 드시고 위양지로 갑니다. 위양못을 한 바퀴 둘러보며 사진가가 되어보세요. 자신과 동료의 멋진 사진을 남기는 것만으로도 큰 보람과 결실로 남을 것입니다. 완재정에서 인생샷 한번 남겨보시면 어떨까요? 다음 일정은 영산정사입니다. 세계 최대의 와불이 있는 곳인데요. 와불뿐만 아니라 볼거리가 많은 곳입니다. 특히 성보박물관이 기억에 남는데요. 부처님 진신사리와 기원전 2세기 폐업경 등 귀한 불교 문화유산을 관람할 수 있어요. 제가 가본 가장 현대식 사찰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저녁은 영밀 돈가스나 인삼 돼지국밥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면이 계속 먹고 싶으시면 가야 밀면을 추천하고요. 저녁을 드셨다면 이제 영남루 야경을 보셔야죠. 이틀째 오전은 시래 호박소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절구통을 경상도에선 호박이라고 했대요. 얼음골 케이블카는 선택사항으로 넣겠어요. 단풍이 좋은 계절이라면 넣는 것도 좋겠지만요.
밀양에서 얼음골은 가봐야겠죠? 한여름이 아니라면 찬바람 경험은 못하겠지만 얼음골의 신비와 테일러스의 웅장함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름엔 물론 정말 최고의 명소이고요.
<laughs> 나 지금 감기 걸린 것 같아. <laughs>
점심은 수민가에서 드시길 추천합니다. 연잎밥 정식을 강력 추천하지만 음식 하나하나 정성을 기울이는 곳이니 여럿이 가신다면 백숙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후 일정은 세 곳을 추천할게요. 세 곳 일정을 모두 소화하긴 어려우니 개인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표충사입니다. 얼음골에서 가까운 편인데다 규모가 큰 밀양의 대표 사찰 중 하나입니다. 봄, 가을에는 주변의 산세와 어우러진 경치가 매우 아름다워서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만어사인데요. 이곳은 밀양 8대 경치와 3대 신비를 모두 갖춘 곳으로 호기심 많은 분이라면 꼭 가보시길 권합니다. 다음으로 트윈터널인데요. 이곳은 가족여행 또는 데이트 여행이라면 가보시길 추천합니다. 여름이라면 시원해서 좋고 어린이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인스타 사진 찍기에도 아주 좋죠. 만약 저녁을 드실 수 있다면 수산읍에 있는 제일식당을 추천할게요. 제가 밀양 돼지국밥 1위로 꼽은 곳이거든요. 돼지국밥이 좀 거북하시면 삼랑진의 중국관도 추천합니다. 간짜장과 탕수육이 아주 맛있습니다. 이렇게 밀양의 1박 2일의 짧고도 알찬 여행 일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대로 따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지만 개인 사정과 여행하는 계절, 당일 날씨에 따라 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밀양에서 행복하고 맛있는 여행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